안녕하세요. 천안 오케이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엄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바로 요 집입니다. 네, 제가 여기를 요목조목 소매대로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건강이 첫 번째입니다. 아프지 마세요. 네, 오늘의 제가 나온 곳은 목천읍입니다. 저희가 이 동네를 굉장히 중계를 많이 해드렸던 곳인데 굉장히 평온한 마을이면서도 목천 톨게이트가 워낙에 가까운 오늘의 요 주택은요, 토지 모양, 땅 모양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백십육 평으로 실제로 왔었을 때 도로 지분 이런 거 빠지는 게 없다 보니까 네, 백십육 평 완벽하게 저희 땅으로 되어 있고요. 위치를 한번 살펴볼까요? 백십육 평 매물의 위치 제가 오른쪽으로 표기를 해놨고요. 독립기념관 굉장히 가깝고 목천 톨게이트도 굉장히 가까운 여기는 동평리라는 곳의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네, 저희 오케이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일칠칠공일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 제가 써놨어요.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에 나와 있고요. 오늘의 요 주택은 도로 지분 빠지는 거 없이 요쪽도 저희가 텃밭을 굉장히 널찍하게 양쪽으로 네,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주차는 여기 앞에다가 하시면 되고, 어, 만약에 쓰레기를 버린다. 네, 그리고 이제 요런 곳들은 바로 여기에다가 마을에 여기 입구에 있으니까 동선이 굉장히 짧죠. 네, 매매금액 삼억 천이고요. 토지는 백십육 평에 건물이 이십팔 평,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지상 일 층 단층 구조의 건물이고요. 이천십팔 년도 건물의 경량 철골구조, 방 두 개, 욕실 한 개, 난방 기름보일러, 수도는 상수도, 오하수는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고요. 여기 주차 한 대 이상 할 수 있고 남동향으로 가까운 시일 내 입주 가능한 오늘의 주택을 한번 살펴보죠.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은 게 흰색 펜스를 깔끔하게 네, 전체적으로 모두 다 쳐놨고요. 들어왔었을 때 아, 요분이 조경이나 이런 것들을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왔었을 때 나무들이 다 과실수라든지 이런 나무들 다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크게 관리는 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장미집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지금은 이제 장미가 없지만 여기 지금 흰색 울타리 안에 모두 이렇게 장미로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장미가 피는 그 시 계절에 딱 오면 어, 너무나 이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리고 바로 앞쪽에도 잔디마당을 깔끔하게 해놓으셨고 바로 디딤석도 잘 되어 있고 소나무도 앉혀져 있고 석등도 있고 곳곳에 약간 꽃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계절 내내, 네, 요즘은 이제 또 가을이 다가오기 때문에 코스모스도 이렇게 있고요. 네, 앞쪽에 이제 건물에 들어왔었을 때 흰색 바, 그러니까 펜스 밖으로, 네, 이렇게 텃밭 공간 따로 있고 바로 안쪽으로는 다 꽃들로 이렇게 이쁘게 꾸며 놓으셨더라고요.
잔디마당으로 깔끔하게 자리를 앉혀져 있고요. 네, 장독대 이쪽에 되어 있고 수도는 양쪽에 있었죠. 여기도 있었고 저쪽에도 수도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어, 전원주택 생활 하시면서 중요한 게 또 창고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바깥에 이쪽으로 농기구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네, 깔끔하게 정리, 네, 수납 공간 만들어 놓으셨고요. 어, 이쪽 공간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추운 겨울날에도 손주들 왔었을 때 뭐 고구마라든지, 네, 그리고 뭐 삼겹살 구워 먹을 수 있게끔, 네, <laughs> 이런 것들이 다 되어 있고 난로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공간에서도 뭐 이렇게 텃밭 관리하시면서 여기에서 쉴 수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동선이 조금 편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주택인 것 같아요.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일 층의 단층 구조고요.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 네, 신발장, 네, 그리고 슬라이드 요 중문을 만들어 놨고요. 우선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널찍한 화장실을 빼놓으셨고요. 어, 방이 두 개인 대신에 거실 공간이나 요 지금 바깥 공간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답답한 느낌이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 부엌 공간. 어, 대가족이 사는 것보다는 약간 세컨 하우스로 네, 보시면 딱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도 방. 어떻게 보면 동선이나 이런 구조가 굉장히 심플합니다. 네, 끝입니다. OK부동산 어플을 깔아주셨죠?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일칠칠공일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습니다. 매매금액 삼억 천이고요. 네, 목천읍 저희가 동평리에 나와 있고 바로 이 집에 나와 있죠. 네, 자세한 정보는 저희 OK부동산 어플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네, 전화기 버튼 밑에 하단에 클릭하시면 저희한테 연결이 되니까요. 여기 현장에 이제 안내를 꼼꼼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